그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세운 교회 성전을 바쳐서 38년 두 번 원로할 수 있는 귀한 세월을 섬겼습니다. 제가 원로가 되지 못한 이유는 담임 목사를 세 번 했기 때문입니다. 한국에서 6년 강남에서 목회하다가 미국 바람 불어서 미국에 가서 17년 동안 목회 한국에서 하다가 또 학교에서 와야 된다고 해서 또 학교에 한국에 와서 성서대학교에서 7년 담임하다가 지금은 목회도 못하고 힘든 총장을 2년째 하고 있어서 저를 원로로 삼아주는 교회가 없었습니다. 근데 우리 김 목사님은 개척해서 오늘까지 중간중간에 유혹을 이기고 새봄교회를 향한 열정으로 오늘 원로가 되어서 그래서 부럽습니다. 그러면 원로 목사의 길이 뭔가? 저는 담임의 영성보다 원로 목사의 영성이 더 어렵고 힘들다고 생각합니다. 미국 이민교회 대표성 있는 교회에서 33년을 목회하고 원로가 된 친구 목사가 얼마 전에 저를 방문했습니다. 그 친구가 원로가 돼서 제게 말해준 원로의 길은 가스값이었습니다. 주유소에 갔는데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가스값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는 지 돈 내고 차를 타야 하는 겁니다. 그게 원로의 길입니다. 가스값만은 아닐 겁니다. 아마 평생 교회에서 받았던 혜택을 교회가 해주면 감사하지만 안 해줘도 감사한 거, 그게 원로의 길입니다. 그래서 가끔은 다른 교회 가서 또 주일날 오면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웬 젊은 친구가 담임 목사로 와서 설교하는 것을 처음엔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야 할 겁니다. 그래서 가끔은 다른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몸에 익어야 하는 게 원로의 길입니다. 그래서 전에는 충고도 하고 조언도 하고 그래서 선배 담임 목사의 길을 걸었다면 이제 원로는 깊은 침묵으로, 깊은 영성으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는 거, 그게 원로의 길입니다. 대신 김 목사님에게, 신 목사님에게 제가 김 목사님에게 권하고 싶은 말은 목회 말고 다른 재미를 찾아야 하는 겁니다. 새로 담임 되신 신철 목사님에게 교회가 여유가 되면 72인치 TV를 사서 목사님이 계속 안방에 머물 수 있도록 그래서 꼭 큰 TV를 사셔서 목회가 아니라 드라마에 좀 빠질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원로 목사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일을 초대해서 행복한 담임과 원로의 길을 두 분이 가시기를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김재호 목사님이 원로 목사 되심을 축하드리고 많이 모자란 제 친구 재호를 버리지 않고 오늘까지 내주해 주신 우리 사모님, 저 같으면 벌써 버렸을 텐데 버리지 않고 이렇게 아껴주신 최 사모님입니다. 다른 성이 아니라 최씨입니다. 그러게 이게 가능했습니다. 최 사모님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우리 함께 동행했던 동적 후배들 성남노회 중원시창 목사님도 나오셔서 함께 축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.
내가 두려웠던 모든 것.